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왈루비 커플의 원희.
루퍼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곶감을 준비했습니다.
근데 그냥 곶감이 아니에요. 바로 대봉 곶감이에요.
대봉이 뭐야?
큰 곶감. 보통 감하고 다르게 그 큰 감 있죠? 그거를 말려서 만든 곶감이에요. 대봉, 큰 곶감. 보여드릴게요. 크죠? 대봉 곶감이에요. 보통 곶감이 이거 반만 해가지고 얇아가지고 까말 텐데 요거는 이래 커요.
난 되게 납작한 걸 생각했거든.
그건 일반 곶감.
아,
얘는 대봉. 이렇게 큰 거. 그 대봉이 이렇게.
색깔이 너무 예쁘다.
맞아.
맛있게 먹어.
자기는 안 먹어?
응.
이게 감이야. 여기가 이렇게 감 꼭지예요.
아,
감 꼭지. 그러니까 원래 이렇게 그 팽이처럼 생긴 큰 감 있죠? 이렇게.
나도 여기 있어.
<laughs> 아마 겉에는 이렇게 말랐는데 속에는 좀 연시 같은 그런 맛이 날 거예요.
생긴 게 쫄깃쫄깃하게 생겼어.
색도 이뻐.
응.
먹어볼게요. Lady first.
너,
No? 왜?
나 감 먹으면 토해.
감 먹으면 토해?
응.
그래? 대박. 이거는 곶감 아니에요. 대박. 이거 보세요.
이거 홍시야, 홍시.
홍신지 연신지.
홍신지, 연신지?
겉에는 분명히 곶감이었거든요? 곶감 다 말랐잖아요. 근데 이거는 겉에는 그런데 속이 홍시 연시? 뭐야? 뭐가 맞아?
홍시, 연시.
홍시 연시. 아무튼 그런 것처럼 와, 맛있어. 대박이에요, 이거.
근데 자기가 씹는 소리가 아삭아삭하게 났는데?
그치?
오! 오, 진짜 홍시, 연시가 돼. 오! 오! 이거 있어!
그거 말랑말랑한 뼈 같은 거 있잖아. 그거야. 마른 곶감인데 속엔 연시네. 와, 이거 괜찮다.
아,
여러분, 이거 진짜 괜찮네요. 곶감.
처음 알았어.
헐, 대박. 그냥 곶감이랑 달라요. 퀄리티가
퀄리티가 엄청 크다. 우와!
맛있다.
많이 먹어.
대박이야. 여러분, 대박이에요. 연시 먹을 때 그 말랑말랑하고 부드러운 속살이고 시원함에 겉에는 약간 좀 젤리 같은 쫄깃함이 있어가지고
진짜 막 젤리 양갱 이런 거 같이 생겼어.
그래, 속에는 부드러운 이런 게 꽉 차 있어 지금. 연시 같은 게. 무슨 간장게장 같다, 그지? 네.
원래 이런 곶감이 있나?
없죠.
진짜 특이하다.
제가 곶감을 먹긴 하는데 막 그렇게 찾아 먹지 않거든요? 이건 찾아 먹을 것 같아요. 짠! 꼭지는 못 먹으니까
깔끔하네.
깔끔하게 먹어요.
깔끔해.
깔끔하게. 원희에게 조금 곶감을 맛있게 먹는 법을 알려주기 위해서 제가 이 곶감을 함께 먹는 생크림, 달달한 생크림, 그리고 치즈크림, 요거 두 개를 준비해왔거든요. 아, 근데 아, 그래?
그래도 난 안 먹고 싶어. 그러면 이렇게 하자. 곶감은 자기가 먹고 치즈랑 생크림은 내가 먹을게.
생크림을 찍어서 먹어볼게요. 맛있을 것 같아. 생크림.
이게 무슨 조합이죠?
맛있게 먹는 방법이야. 맛있어.
뻥치지 마.
이 곶감의 그 달달한 맛에 부드러운 달달함이 더 들어가.
그럼 그냥 달아?
진짜 걍 달아.
<laughs>
진짜 맛있어. 근데 막 걍 달면 막 몸이 찌뿌둥해지고 그러잖아.
응.
근데 그런 기분의 단맛이 아니야. 찍어 먹으면 넘치니까 이렇게 먹어야겠다. 잘 먹고
아! 안 돼.
이번에는 크림치즈를 같이 먹어볼게요. 크림치즈.
어린이들은 절대 따라하지 마세요. 식중독에 걸려요. 왜?
생크림하고 같이 먹은 것보다 크림치즈가 더 맛있다.
아, 진짜? 진짜 잘 먹는다.
맛있어. 난 좀 그 홍시, 연시 이런 거 안 먹거든?
응.
난
나는 홍시현 씨는 먹어.
이렇게 물렁물렁한 느낌이 싫어, 나는. 그리고 막 그거 먹을 때 막 흐르고 막 그러잖아.
응.
껍질 막 까지고.
그래서 살짝 얼려서 먹어야지.
이 시려서 그렇게는 또 내가 안 먹어. 그냥 아무튼 흐르잖아. 너무 골치 아파, 나. 그래서 먹기가 싫어. 그런데 얘는요, 이미 그 곶감이 말린 거기 때문에 겉에가 쫄깃쫄깃한 젤리처럼 딱 잡혀있어. 딱 먹으면 그 속에 간장게장 살처럼 이렇게 뭐가 막 부드러운 그 속살이 되게 많아.
이렇게.
그래서 흐르지는 않고 그 맛은 그대로 유지가 돼. 아, 이거는 진짜 물건이네.
물건이네. 물건이야.
물건이네.
루퍼트가 진짜 맛있어하는 것 같아서 저도 조금 궁금하긴 한데 저처럼 감 먹으면 토하시는 분들만 아니시라면 대봉 곶감도 한번 드셔봐도 좋을 것 같긴 해요. 저도 조금 궁금해요.
네, 그럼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우리는 또 다음에 찾아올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
안녕.